예, 달구어져야 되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리고 밀가루 한번 뿌려줄게. 밀가루 뿌리면 내가 뿌릴게. 직접 뿌리면 멋있는데 밀가루 한번 하실래요? 진짜 멋있거든요. 연막도 괜찮아. 자, 연막 들어가니까 액션 취하세요.
밀가루를 이렇게 뿌려야 돼. 얼굴
어쨌든 하여간 연막 들어가니까 액션 나가지 말고 여기 가운데. 네, 액션, 액션, 액션. 아무거나 액션. 한쪽 뛰어도 되고 놔도 되고 움직여도 되고 돌아도 되고 막 뛰어다녀도 되고. 와, 안 보여. 내가 안 보여. 막 움직이세요. 막 바람으로 다 날려버려요. 확 날려. 내 친구 어디 갔냐? 아무렇게나 해도 멋있네요. 아따, 환상적이다. 아. 자. 예. 우리 여기 저기 사장님이세요, 코리아승마. 여기 와서 연막 좀 뿌려라. 사진 찍게. 나 사진 찍으려고 그러니까 연막 좀 뿌리라니까. 연막 뿌릴 사람이 없네. 에이씨.